먹는 무진장 한과입니다. 상자를 열면 이렇게 일단 무진장 한과 로고가 있는 상자가 있고요. 상자를 열면 이렇게 가지런히 놓여져 있는 예쁜 황금 보자기가 맞이한답니다. 무진장 한과 드셔보신 분들은 설명이 필요 없는 그런 한과죠. 오장에서는 정말 설명이 필요 없는 몇 가지 업체 중에서 무진장 한과 손안에 듭니다. 제가는 정말 마음에 드는 그런 업체인데요. 믿고 구입하기 때문에 의심치 않고 이렇게 또 항상 구입을 하고 있습니다. 가지런히 이렇게 묶여있는 황금 보자기 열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열면요. 포장 박스가 바뀐 그러한 디자인이 새롭죠? 새로운 디자인의 박스가 보이고요. 이걸 열어보면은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이렇게 보입니다. <laughs> 그리고 안에 보면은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이 여러 가지 있어서 받으시는 분들도 참 기분 좋은 그런 선물이 되는 한과입니다. 받아서 드셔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맛 또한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구입을 하고 있고요. 이번에도 잘 구입하고 있습니다. 보내드린 분께도 잘 받으시고 명절 잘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사장님도 대박나시고요. 명절 잘 보내도록 하세요. 풍성한 한가위 되세요. 무진장 한과입니다.